할렐루야. 이 아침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모든 새로운 교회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천국을 누리고 또 세우고 경험하는 그런 삶 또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 주님께 의탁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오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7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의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타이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정말 타이밍이 놀랍게 맞아떨어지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한 타이밍이 우연인 듯이 보였는데 알고 보니 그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을 나중에 또 알게 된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타이밍이 놀랍고 완벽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표현하는 문장이 있잖아요. God's timing is perfect. 그죠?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합니다. 라는 것이죠. 17절과 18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거나 하느냐 하거늘. 이제 어제 나누었던 본문에서 베드로가 이 세계관이 변화되어야 된다라는, 그래서 세계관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잖아요. 이 안 바꾸고 바로 단호하게 거절하니까 세 번이나 환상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본문이 금방 읽었던 이 본문입니다. 그 환상을 세 번을 본 후에 그것이 무슨 뜻인지 의아해하던 참이었습니다. 마침 그때에 그 타이밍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하여 이 베드로를 부른 것입니다. 환상을 제대로 이해 못하고 있었던 베드로에게 딱 그때에 맞게 그 타이밍에 하나님은 고넬료의 사람이 도착하게 하시고 그 사람들과 베드로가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환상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 타이밍도, 그죠? 마침, 그죠? 그렇게 이루어가신 그 타이밍도 이 만남도 우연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노사연의 노래 만남 가사 기억하시죠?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네, 그렇죠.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남을 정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물론 <laughs> 지금 불렀던 노래는 이게 대중가요이긴 하지만요. 또 다른 찬양 가사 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실제로. 우리의 만남은 주님의 은혜라오. 제가 더 아름다운 목소리로 더 잘 불러드리면 좋겠는데 여튼 그래도 웬만큼 가사와 의미가 잘 전달이 되잖아요. 우리의 만남은 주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만남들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고 허락하십니다. 이 만남의 주관자가 누구십니까? 그리고 이렇게 만나게 하시는, 또 만나는 타이밍까지도 주관하시는 주관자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도행전 1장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께서 자신의 권세로 정하셨으니. 영어 ERV로 이 본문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The Father is the only one who has the authority to decide dates and times. 하나님이 그 시와 때를 정하시고 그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날과 그때까지도 타이밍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또 우리의 만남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실 고넬료의 사람들과 만나기 전만 해도 베드로는 어떻게 그 환상을 볼 때 어떻게 대응을 했습니까? 어제 우리 나눴던 것처럼 단호하게, 그죠? 거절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세 번이나 보여주신 환상에 이어서 놀라운 타이밍에, 하나님의 타이밍에 도착한 이 이방인들, 고넬료의 사람들을 보고 베드로는 그 하나님 보여주신 환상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는 성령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합니다. 21절부터 이어지는 본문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베드로가 이제는 그 성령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다라는 말씀을 듣고 이제는 어제처럼 주저하거나 단호히 거절하지 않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갑니다. 내려가 그 사람들을 만나고요. 이방인들인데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들을 이 집에 유숙하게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베드로가 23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그죠? 그리고 이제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그 집에 가서 이제 설교와 말씀을 전하는 거죠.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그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여 나아갑니다. 저와 여러분들 또한 이렇게 하나님이 메시지를 보내주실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이렇게 깨닫는, 이 베드로가 깨달았던 것처럼 이렇게 깨닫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깨달을 뿐만 아니라 오늘 베드로가 이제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8절, 29절에 고넬료의 집에 도달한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이 깨달은 고백이 여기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아멘. 이제 자기가 깨닫게 된 것을 고백하고 그래서 이렇게 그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왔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깨달은 것 그리고 들은 것을 그대로 입으로 고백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이러한 베드로의 변화로 인해서 이제 이방인을 향한 선교의 문, 오늘 찬양한 것처럼 모든 민족을 향한, 열방을 향한 선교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 여러분 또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것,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그대로 듣고 순종하고 실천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날과 그때까지도 타이밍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God's timing is perfect. 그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이 메시지를 보내주실 때 잘 깨닫는 은혜, 또한 그 순종하는 은혜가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중고등부 이그나잇이 있습니다. 이그나잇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여 주시고 오늘 또 guest speaker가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도록 또 우리 모든 참여한 모든 이들이 귀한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모든 우리 교회 환우들 또 같이 치료와 회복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공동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